김 원장님, 척추관 협착증은 왜 이렇게 이제 주사를 맞거나 시술을 받거나 수술까지 해도 이렇게 쉽게 재발하는 겁니까?
왜냐하면 이제 기존 치료가 척추관 협착증의 코어를 강화시키는 데는 초점을 맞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척추관절 주변을 감싸고 있는 코어 근육이 약해져 있을 때는 당장 신경이 압박되고 있는 것을 해소하더라도 척추 구조의 근본적인 불안정성은 해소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구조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증상만 일시적으로 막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만 무리를 해도 단시간 내에 재발될 수 있습니다.
예. 기존 치료 중에서 이제 주사 치료에 조금 더 이제 집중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당장은 이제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될 수는 있는데 이게 너무 또 과용하거나 하면 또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쓰는 주사 성분은 대표적으로 이제 리도카인과 스테로이드 성분을 많이들 쓰시는데요. 이 성분들은 과도하게 많이 쓰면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일선 의료기관에서도 텀을 둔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신중하게 쓰고 있는 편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환자분들 중에서 치료를 받다가 치료가 잘 안 되시면 이제 여기저기 의료기관을 바꾸어 가면서 다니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면 그러한 이제 텀을 지키지 못하게 되고 더 자주 중복돼서 그런 주사 치료를 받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기존에 맞아야 되는 이제 스테로이드 양의 허용치를 초과해서 더 많이 쓰게 되는 거죠.
예.
결국은 이제 과도하게 주사를 맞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 사례로 이제 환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스테로이드 주사를 많이 맞으니까 이제 근육이 빠져가지고 척추의 코어 근육이 약화가 돼서 처음에는 낫는 듯 싶다가도 협착증 증상이 점점 더 심화되는 케이스를 봤습니다.
예. <laughs> 예. 예, 많으시죠.
네.
예. 결국 주사 치료가 좋긴 한데 그 한계점이 또 분명하고, 그렇다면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겠습니까? 교정을 통해서 개선하는 방법도 있지 않습니까?
교정 치료를 통해서 척추가 틀어진 걸 바로 잡는다 하고 이렇게 협착증을 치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 예.
사실 이런 치료는 이제 근본적으로 척추 협착을 돌려놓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척추뼈를 이제 정렬을 시켜 놓는다 하더라도 이 척추뼈를 고정하고 있는 근육 인대의 지지력에, 장력에 변화를 주지 않으면 결국은 또다시 이제 척추가 이제 틀어지게 되거든요.
유지가 안 되죠. 예.
예, 결국 이제 척추를 잡아주는 이 근육의 상태가 장력이 균형이 맞아야만 척추 상태가 다시 틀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이제 스스로 지지할 수 있는 그 상태를 만들어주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침치료와 한약 치료를 통해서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척추의 관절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아, 예.
침치료를 하여서 척추를 고정하고 지지하는 굳어있는 부위를 이제 부드럽게 만들고 약화되어 있는 부위를 강화를 시켜서 척추 관절을 잘 잡아주게끔 조절을 하는 거죠.
네. 시켜서
그리고 한약을 써서 관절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관절을 튼튼하게 하는 이제 약재들을 배합을 해서 척추의 관절의 이제 지지력을 끌어올리는 쪽으로 한약을 쓰면 됩니다.
실제로 이제 그렇게 치료를 해서 이제 효과를 보신 사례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주사 치료를 받고 재발을 하여서 이제 고생을 하시다가 저를 찾아온 환자분이 계셨는데, 그 환자분이 처음에는 이제 주사를 맞고 좀 괜찮다가 이제 아무래도 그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주사도 점점 잘 안 듣게 되면서 결국은 나중에는 안 듣게 되니까 이제 저희를 찾아오게 되셨는데, 그 환자분이 처음 들어올 때는 걸음걸이도 뒤뚱뒤뚱 약간 불안하게 걸어 들어오시고 걸음을 떼는 것도 조금 힘들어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진찰을 해보니까 코어 상태가 많이 약해져 있었고 코어를 강화시키고 척추 관절을 이제 튼튼하게 하는 이제 한약을 써야 될 상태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침 치료를 하고 한약 치료를 병행했더니 걸음걸이가 많이 개선되셔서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이후에도 주 2회 정도 치료를 하면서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석 달 정도 관리를 하셨는데요. 이제 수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방문을 하셨는데 그 기간 동안에도 재발을 하지 않고 허리를 잘 쓰고 잘 걸어 다니고 그렇게 활동을 잘 하셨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네. 네. 척추관 협착증의 근본 치료에 있어서는 이제 코어 치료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확인시켜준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 환자뿐만 아니라 척추관 협착증을 환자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코어 근육과 근막을 치료하는 것이 이제 가장 핵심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평생 관리해야 할 질환인 만큼 환자분들께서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하시는 치료만 하기보다는 척추 코어를 근본적으로 강화시키는 치료를 하셔서 건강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